팔백팔십팔을 발견한 적이 있습니까? 그것은 당신의 이름을 부르는 풍요의 등대입니다. 이 강력한 숫자는 재정적 번영의 시작, 여러분의 노고와 인내에 대한 보상을 예고합니다. 팔백팔십팔은 카르마의 법칙과 공명합니다. 당신이 퍼뜨린 에너지가 증폭되어 당신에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과 균형을 상징하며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도록 촉구합니다. 당신의 내면의 힘을 받아들이십시오. 팔백팔십팔은 당신의 자신감과 결단력이 성공으로 이어질 것임을 상기시켜줍니다. 한 장이 끝나면 다른 장이 시작됩니다. 팔백팔십팔은 잠재력과 성장으로 가득 찬 새로운 모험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번영, 균형, 새로운 시작에 대한 신성한 메시지 팔백팔십팔. 그 여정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